하박국 일 장 삼 절 상반절입니다. למה תראני אוון ועמל תביט ושוד וחמס לנגדי입니다. 여기 아트나가 있고요. 자켓카톤은 여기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는 여기 תראני 그리고 תביט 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앞에서부터 보면요. למה, 요 למה는 why라는 뜻입니다. 이거 하박국서에서 굉장히 중요한 어, 그런 개념어다 싶습니다. 뒤에 나오는 תראני 요 단어는 어, 히필 stem 음, 펜, 어, 히필 stem의 imperfect이고요. 이 인칭 남성 단수에 니가 붙어서 일 인칭 공성 단수 목적어가 들어왔습니다. 어근은 레시 알레프 헤이입니다. 이게 라메드 해동사여서 여기 헤이가 탈락한 게 보입니다. 이 라아 동사가 보다, look나 see 앞에서 봤던 단어들과 비슷한 느낌이죠. 그래서 어, 당신이 나를 왜 봅니까? 라는 뜻인데요. 이게 히필은 사역형 동사예요. 그래서 make me 무엇 무엇이라고 이제 다 글자가 make me 혹은 let me 뭐 이런 식으로 번역하는 거죠. 어, 어, 그러니 사역형 동사를 살려서 번역한다면 당신이 나를 보게 왜 했습니까? 왜 나를 당신이 보게 했습니까? 이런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벤은 악함, 죄 요런 식으로 번역을 하는 단어고요. 왜 벳 아벤, 베이트 아벤이라고 하는데 벳 아벤, 벳 아웬이라고 하는 게 베델의 이름을 바꿔서 이렇게 하는 게 있잖아요. 벳엘에 할 때 이 엘은 하나님을 뜻하는데요. 벳 아벤에 나오는 게 이 아벤입니다. 어, 그러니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왜 당신은 나에게 악을 보게 하십니까? 라는 물음입니다. 하고 뒤에 나오는 바, 바브로 연결된 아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바브가 and 접속사이고요. 아발은 뭐 노동, labor라고도 번역이 되고요. 패역함이라고도 번역이 되는 단어입니다. 하고 תביט라는 말은 히필 stem의 imperfect, 이 인칭 남성 단수의 어근은 눈 베이트 타 테트입니다. 그래서 나바트 동사인데 이것도 똑같이 look, 보다라는 뜻이에요. 당신이 보게 하다. 무엇을 보게 하냐면 노동을, 아말을, 패역을 보게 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자켓카톤까지는 같은 게 반복이 돼요. 왜 당신은 나에게 아벤, 악함을 보게 합니까? 왜 당신은 나에게 패역함, 아말을 보게 합니까? 라는 물음입니다. 그 뒤에 나오는 ושוד가 있습니다. 바브로 연결되고 이게 and 접속사이고요. שוד는 devastation, 아이고, devastation이나 뭐 destruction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는 어, 파괴 이런 식의 번호, 단어입니다. 바브로 또 연결이 되고요. 하마스는 앞에서 봤던 포악 혹은 포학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는 폭력 어, 이런 단어입니다. 어, 뒤에 나오는 לנגדי라는 말은 전치사 레에다가 נגד라는 말에 히렉 요드가 붙었습니다.
נגד의 히렉 요드. 히렉 요드는 어, me라는 일 인칭 공성 단수 혹은 my로 번역되는 단어고요. 레는 to나 for로 번역됩니다. נגד는 in front of 그래서 무엇 무엇 앞에 혹은 before로 번역이 되지요. 이거 함께 번역해 보면은 내 앞에서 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조금 복잡하, 복잡하지 않습니다. 제가 설명을 못한 거예요. 어, 정리를 다시 한번 이렇습니다. 왜 당신은 나에게 악을 보게 하고 왜 나에게 포악함을 보게 합니까? 어, 파괴, 파괴와 포, 악함이 내 앞에서 있습니다. 라고 번역해 볼 수 있는 게 일 장 삼 절 상반절의 내용입니다. 읽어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למה תראני אוון ועמל תביט ושוד וחמס לנגדי입니다.